강민경님이 극찬했던 그 식물원김밥.
저 너무 궁금해서 사 먹어봤잖아요. 어, 음, 이게
생각보다 자극적이지 않고 되게 건강한 맛인데요. 계란이 이렇게 엄청 크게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더 담백하고 순하게 느껴지더라고요. 보통 요 명란 계란김밥을 많이들 손꼽으시던데 제 개인적으로는
요 계란김밥이 너무 맛있어서 이건 꼭 따라해보고 싶었어요.
식물원 김밥처럼 쌈무에 비트물 들여서 잠시 두었다가 물기 쫙 빼주고 씻은 김치도 물기 꽉 짜서 준비해주세요.
비트는 생략하셔도 돼요.
계란 넉넉히 준비해서 우유, 맛술, 소금 넣고 거품 최대한 안 생기게
젓가락으로 가르듯이 저어서 준비하고
중불로 달군 팬에 기름 얇게 계란물 부어서 윗면 완전히 익기 전에 계란말이 만들기.
뒤집, 뒤집, 또 뒤집어서
그리고 흑미밥. 저는 흑미가 소화가 잘 안 돼서 살짝 진밥 느낌으로 만들어줬고 여기에 소금, 깨 듬뿍, 참기름,
밥에 간하는 거 진짜 중요한 거 아시죠?
김에 밥 쬐끔 올리고 쌈무, 씻은 김치, 로메인 상추 네 장에 계란말이 올린 다음 손으로 잘 잡아가며 말아주
아, 김이 좀 모자란 관계로 이어붙이도록 하겠습니다.
손으로 잘 잡아가며 말아주고 참기름 살짝 발라 칼로 썰어주면 이거지 이거야. 여러분, 이 조합 진짜 맛있으니까
꼭 만들어보세요.